AI 콘텐츠는 컴퓨터 프로그램이 만든 창작물을 의미합니다. 그림, 음악, 글 등 다양한 콘텐츠가 AI를 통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푸른 하늘을 나는 용이라는 문장을 입력하면 AI는 이를 해석해 그림을 그립니다. AI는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하여 새로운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AI의 결과물은 인간의 창작물과 구별하기 어려울 정도로 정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AI를 사용하는 이유는 효율성 때문입니다. AI는 창작의 문턱을 낮추고 더 많은 사람이 창의적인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AI 콘텐츠 생성 과정은 학습과 생성 두 단계로 나뉩니다. AI는 수많은 데이터를 학습하여 패턴과 스타일을 익힙니다. 사용자가 AI에게 명령을 내리면 AI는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새로운 콘텐츠를 만듭니다. 사용자의 프롬프트가 구체적일수록 AI는 더 독특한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저작권은 창작자가 자신의 창작물에 대해 갖는 권리입니다. 이 권리는 창작물을 보호하여 다른 사람이 허락 없이 사용하지 못하게 합니다. 저작권은 창작물이 만들어지는 순간 자동으로 발생합니다. 저작권은 창작자의 노력과 시간을 보호해주며 경제적 보상을 가능하게 합니다. 창작자가 수익을 얻어야만 새로운 작품 활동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저작권은 창작자에게 작품 사용을 결정할 권리를 줍니다. 저작인격권과 저작재산권으로 나뉘며 창작자의 명예와 경제적 이익을 보호합니다. 저작권은 문화 발전의 토대가 되며 창작 생태계를 건강하게 유지합니다. AI 기술의 발전으로 저작권 분야에 새로운 문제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소유권입니다. AI가 만든 창작물의 저작권은 누구에게 있을까요? AI는 저작권을 가질 수 없으므로 AI가 만든 창작물은 저작권의 주인이 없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독창성입니다. AI가 만든 결과물이 독창적인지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AI의 학습 데이터도 저작권 논란의 중심에 있습니다. AI 개발사들이 저작물을 허락 없이 학습에 사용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실제 분쟁 사례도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AI가 특정 작가의 화풍을 모방한 그림을 만들어 논란이 되었습니다.
한국의 저작권법은 AI가 만든 콘텐츠를 명확히 다루지 않습니다. 저작권의 주체는 인간이어야 하므로 AI가 만든 콘텐츠는 저작물로 인정받기 어렵습니다. 현실에서는 인간이 AI를 도구로 사용하여 창작에 기여합니다. 법원은 인간의 창작적 개입이 있었는지를 판단 기준으로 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법률이 불분명하여 창작자와 기업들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정부와 관련 기관들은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AI 생성물에 대한 저작권 등록 시 AI 활용 사실과 인간의 기여 부분을 명확히 기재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는 법적 효력은 없지만 법 개정 방향을 가늠할 수 있는 신호입니다. AI 시대에 맞는 새로운 저작권 기준을 마련하기 위한 논의가 시작되었습니다. AI와 저작권 문제 해결을 위해 새로운 접근 방식이 필요합니다. AI 생성물의 저작권 귀속 문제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AI를 창작의 도구로 보고 인간의 창작적 기여도를 판단하는 기준을 마련해야 합니다. AI 학습 데이터의 저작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제도가 필요합니다. 확대된 집중관리 제도를 도입하여 AI 개발사가 데이터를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AI 생성물에 대한 표시 의무를 도입하여 콘텐츠 출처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이는 기술에 대한 사회적 신뢰를 구축하는 첫걸음입니다. AI 시대의 저작권 문제는 더 이상 전문가들만의 과제가 아닙니다. 창작자의 권리를 보호하면서도 기술 혁신을 장려하는 균형점을 찾아야 합니다. 새로운 규칙들이 창의적인 미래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기를 기대합니다.